한번 할 거예요. 여기는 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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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. 여기는 비, 비 한 잔 마시면 돼요. 비, 비, 비 짝짝. 언니야 술 다해. 여기 뭐라고?
B.
옳지. 아이고 잘하시네. 뭐라고 언니야?
B.
아이고 정신 번쩍 들었네. 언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뭐라고요?
소나기.
야, 소나기도 만만치 않네.
이거 많은데.
그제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그 소나기 준비하면 야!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소나기 화이팅! 화이팅도 안 나오고 시작. 소나기 화이팅! 옳지. 자, 이제 소나기 준비하면 야 합니다. 소나기 준비! 옳지. 한번 해봅니다. 세 번. 자, 우리 이제 손목을 운동을 할 거라서 요렇게 할 거예요. 요렇게 많이 움직이셔야 돼서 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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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 요렇게 할 거예요. 여기는 뭐라고요?
B.
옳지. 와. 자, 한번 해봅니다. 시작. 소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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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. 뭐라고?
B B B.
박자가 좀 맞아요. 박자가. 자, 이는 잘하시는데. 자, B 한번 해보겠습니다. B 세 번 시작.
B B
B 짝짝. 오, 너무 잘하시네. 이런이 작은데 더 여기는 더 크게 해야 돼. 이런이 작아서. 아시겠죠? 자, B 연습 한번 해봅니다. B 세 번 시작.
B B B.
오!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번, 두 번, 한 번 갈 거예요. 자, 이제 요 오른손 한번 내봅니다. 오른손 요렇게 저 따라 이렇게 한번 내보실게요. 그리고 금지 한번 내봅니다. 자, 니 좀 잘해라 한번 합니다. 시작. 니 좀 잘해라. 니 좀 잘해라. 팔 운동할 거예요. 팔 내가지고 팔을 쭉 내봅니다. 팔 운동. 니 좀 잘해라. 시작. 니 좀 잘해라. 자, 반대 팔 내봅니다. 그렇지. 니나 좀 잘해라 합니다. 시작. 니나 좀 잘해라. 자, 니만 잘해라 했습니다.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소나기 시작. 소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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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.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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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씩. 비, 비, 짝, 짝, 소나기, 짝.
B.
야, 이런 게 많은데 이건 어찌 생기고. 이거는, 이야, 우리는 비가 그냥 딱딱딱 맞네, 뭐가. 와. 자, 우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소나기 정신 차려야 돼. 니 정신 차려. 니나 잘해라 합니다. 자, 한번 해봅니다. 소나기.
니나 잘해라.
그렇지. 니나 잘해라. 자, 소나기 한번 해봅니다. 여기, 자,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. 비 세 번 시작. 비.
B B.
자, 실수가 딱 맞지? 자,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소나기 시작. 자, 여기는 이제 많이 잘하시네. 자, 이제 그러면 쭉 가겠습니다. 세 번, 두 번, 한 번. 소나기부터 시작. 소나기, 소나기, 소나기.
B B B.
두 번.
비, 비.
엄마야.
비. 소나기.
어찌 댕겨? 얘는 어찌 댕겨? 아니, 소나기가 와서 정신을 못 차리시는 거예요.
아니, 고함을 질러봐, 어머니. 이성님.
와, 여기는 비가 착착. 비 세 번 안 해봅니다. 시작.
비, 비, 비.
봐라, 맞지 언니야? 저렇다니까. 자, 우리도 한 번만 더 해봅니다. 자, 그렇지, 소나기. 이제 언니야 정신이 돌아오시는데. 소나기 세 번. 소나기, 소나기 말씀하시면 돼요. 시작. 소나기, 소나기, 소나기. 짝짝짝. 두 번 시작. 소나기, 소나기. 짝짝. 한 번 시작. 소나기. 진짜 잘하시네. 아, 이제 끝날라니까 이제 정신 차렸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칩니다.